진정한 나눔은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내 자신이 도움이 되어주고 그 사람의 삶이 바뀔 수 있도록 계속 지켜봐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한 나눔을 실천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 바로 한사랑 나눔 캠페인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땅 어디에선 아직도 많은 이들이 힘겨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도움을 너무나 간절히 바라고 있는 이들. 이 세상이 조금 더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그렇게 많은 것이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조금만, 아주 조금만 나눈다면 무거운 삶의 무게에 지치고 힘든 이들이 다시 희망을 꿈꿀 수 있습니다. 작은 정성으로 큰 사랑을 만드는 한사랑 나눔 캠페인. 한사랑 나눔 캠페인은 나눔으로 행복한 일터를 만드는 한국형 직장 나눔 캠페인입니다. 약정한 후원금이 매달 급여에서 자동으로 기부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나눔을 실천할 수 있으며 그로 인해 한 사람의 인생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다는 점에서 지금까지의 나눔과는 차별화된 이웃사랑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의미 있는 한사랑 나눔 캠페인에 지금 398개 기업, 12만 명의 직장인들이 함께 참여해 희망을 저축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이고 정기적으로 나눔을 실천하는 이 한사랑 나눔 캠페인을 통해 지금까지 수많은 이들이 삶의 희망을 찾았으며 내일을 꿈꿀 수 있게 됐습니다.
한사랑 나눔 캠페인에 참여하고 있는 한 기업. 오늘 이곳에선 아주 특별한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직장인들에겐 절대 포기할 수 없다는 점심시간. 그 황금 같은 시간을 쪼개 자신들이 누리는 특별한 행복을 동료들과 함께 나누기 위해 모인 것입니다. 하지만 처음 정해진 월급에서 매달 일정액을 기부한다는 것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 일. 그래서 생각해낸 것이 작은 약속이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담배를 끊고 어떤 이들은 커피 한 잔을 줄이고 그렇게 한사랑 나눔 캠페인에 참가하면서 이들은 더 행복하고 건강해졌다고 말합니다.
한사랑 나눔 캠페인을 참가하면서 내 삶이 얼마나 행복한지 알게 되었고요. 왜 이런 말 있잖아요. 나누면 행복. 저 그 말을 정말 동감하게 됐어요.
SC제일은행에서 이런 캠페인을 벌이고 있다는 게 참 자랑스럽고 저도 자부심을 크게 느끼고 있습니다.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고 이런 일들이 이게 통일감, 일체감을 조성시키고 유대감을 확립시키고 그래서 애사심, 애행심을 늘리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사회복지공동모금회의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나눔을 실천하는 기부자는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가족애가 더 깊은 것으로 나타났으며 현재 자신의 직장 생활에 대한 만족도 또한 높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작은 도움을 주었을 뿐인데 언제나 밝은 웃음으로 맞아주는 이들을 보면서 나누는 기쁨을 알게 됐다고 말하는 이들. 이런 작은 사랑이 모여 우리가 사는 세상은 조금 더 따뜻해지고 있습니다.
이번 한사랑 캠페인처럼 정말 많은 분들이 십시일반으로 내주시고 또 이렇게 정기적이고 지속적으로 지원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 시각장애인들의 정보 환경이 계속 사회 환경의 발전에 따라서 점차적으로 똑같이 발전을 맞춰 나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세상에서 가장 값진 월급 봉투를 만드는 사랑의 저축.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작은 사랑을 모으면 우리에게는 행복이라는 큰 이자가 쌓입니다. 당신의 작은 손으로 희망이라는 선물을 선사하는 기쁨. 그 큰 행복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나만의 그리고 회사만의 사랑 저축을 시작하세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월급 봉투, 한사랑 나눔 캠페인이 함께합니다.